아, 재민아. 얘 바로 열면 바로 있나, 얘?
아, 아, 그러면은 여기다 보여줘봐. 내가 확인해볼게. 아니, 아니야, 아니야. 바로 안 있어.
오케이, 오케이. 아, 예쁘다.
어, 야!
왜? 봤어, 너?
어.
야, 인준이야! 컬러 인준.
저거 궁금하다, 근데. 붐 카드.
오케이, 오케이. 문카드 집 가서 긁을게요, 한번.
응, 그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예쁜이들! 근데 잘 안 보이네, 빛 좀 됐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오늘은 알라딘에서 시킨 그 뭐지? 엔시티 드림 위붐 앨범이랑 그 다음에 위영 앨범이 와서 뜯어보려고 합니다. 사실 위붐 앨범 중에서 지금 위 앨범은 친구랑 깠거든요, 금방? <clears throat> 그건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아, 조금 떨리네. 아, 근데 중복 아니게 왔겠지? 어, 중복 없이 잘 왔네요, 버전별로. 이렇게. 어, 반대네. <laughs> 이렇게. 이 붐 앨범, 그 다음에 위영. 그러면은 위영부터 까봅시다. 위영 앨범. 사실 위영도 미리 까놓긴 했는데 저는 위영에 지금 런쥔이를 갖고 있거든요. 에, 아, 근데 조금 무서워. 그냥 손톱으로 까볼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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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근데 이거 진짜 갈망이 제가 천러라서 천러도 진짜 너무 갖고 싶거든요. 위영 천러. 진짜 천러가 너무 나와줬으면 좋겠어. 열면 바로 있나? 아, 역시 중간에 껴있나 봐요. 어? 나왔는데? 뭔가? 잠깐만. 잠시만요. 어, 어, 누구지? 누군지 모르겠어. 어? 일단 나온 김에 그냥 공개할게요. 나 뭐 안 봤어요, 안 봤어. <gasps> 제노! 제노가 나와줬어요. 오! 귀여워. 아니, 깜짝아. 이게 나와가지고 막 냅다, 냅다 당황했네. 역시 나에게 회사의 실수란 오지 않아. 오지 않았어. 어, 근데 앨범 너무 예쁘다. 진짜. 진짜 너무 예쁘다. 어? 너무 귀여워. 그러면 너무 싱겁게 끝나버렸네. 제노가 나왔고. 스파. 이제는 자, 붐 앨범을 까봅시다. 제가 위 버전은 미리 깠으니까 위 버전을 먼저 더 까볼게요. 아, 우리 제노 너무 귀엽네. 아, 근데 드림 앨범을 까면 제노가 진짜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오케이. 아, 누가 나올까? 여기서 제 갈망은 아까 천러를 가졌기 때문에 샤넬 재민. 여기가 샤넬 재민이지? 재민이가 꼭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여기 없어. 없어. 어, 잡혔어. 일단 서클, 서클 먼저. 서클 먼저. 아, 잠깐 너무, 갑자기 너무 떨리네. 누구, 어, 반대다. 어, 제노! 제노야! 제노가 나와줬고요. 어머, 오늘 제노가 좀 많이 나오네? 호호, 누굴까? 어, 나 살짝 본 거 같은데. 누군지 모르겠어. 안 봤고요. 이렇게. 누구야? <gasps> 어머! 중복이네? 어머, 천러가 나와줬습니다. 천러를 두 개 얻게 되었습니다. 붐카드? 붐카드는 나중에 그냥 긁는 걸로 하고. 어, 역시나 회사에 실수는 없네. 음, 아쉽다. 왜 나한테는 안 오지? 그 다음에 거 열어보도록 할게요. 아, 중복이 떠버렸네. 아까 런쥔이랑 천러 교환했는데. 어쩔 수 없지 뭐. 죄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죠. 오케이, 다음 거. 아, 이거 누구 나올, 이건 진짜 누구 나오지? 아, 진짜 감도 안 잡히네, 이제. 이제 이게 붐 버전 앨범. 붐 버전 앨범 열어볼게요. 없고, 중간에 또 껴있나 보다. 서클 먼저, 서클 먼저. 아, 내가 자꾸 반대로 들어. 어? 또, 또 제노인데? 오, 제노가 한 번 더 나와줬고요. 오호라, 오호라, 오호라? 천러 풀 세트 나올라나? 그러면? 나 그럼 조금 설레요. 러러 너무 좋아. 아, 잡혔어, 잡혔어. 아, 손 떨려. 아, 맨날 긴장을 하냐. 어? 해찬이! 이해찬! 오케이, 해찬이가 나와줬습니다. 와, 예쁘다. 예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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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다. 근데 왜 붐카드가 상태가 왜 이래? 그 애가 좀 더럽냐, 카드 상태가. 붐카드. 그래서 저의 오늘의 드림 수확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찬이, 천러, 제노가 나와줬어요. 그 다음에 서클 카드는 이렇게 제노 중복.